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노래합니다. 우리 함께 기뻐해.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잔치와 신부가 준비. 우리 함께 기뻐해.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잔치와 신부가 준비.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잔치와 한 번 더. 우리 함께 기뻐해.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잔치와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자, 우리 옆에 분에게 선포할까요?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당신의 삶을 주님이 다스리십니다. 할렐루야. 자, 한번 용기를 내셔서 앞뒷분에게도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우리의 삶을 다스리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 백성 주가 지키시네. 그 사랑으로 억눌렸던 자 모아 칭찬과 명성 얻게 하시네. 전심으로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우리 함께 하신 용사 구원과 승리 주시네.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춤추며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 전능의 우리와 함께하시네. 우리 한 번 더 기뻐하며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 백성 주가 외롭지 우리를 자유케 하신 주님께 그 사랑으로 억눌렸던 자 모아 칭찬과 명성 얻게 하시네. 우리 온 맘을 다하여 주님께 기뻐하리. 전능의 왕 우리 함께 하신 용사 구원과 승리 주시네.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춤추며 멸하신 주님 전능의 우리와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춤추며 할렐루야. 멸하신 주님 전능의 왕 함께하신 전능의 왕, 전능의 왕 함께하신 할렐루야. 전능의 왕 우리와 함께하시네. 할렐루야.
주님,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와 우리 교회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주님, 주님과 조금 멀어지는 기분이 들 수도 있는데 항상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보살펴 주세요. 언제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바울나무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내었나요? 우리가 보낸 이 한 주간은 더운 날도 있었고 또한 비가 시원하게 내린 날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날씨를 보고 그에 맞는 대비를 하지만 우리는 날씨를 조절할 수 있는 힘이나 능력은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 속에는 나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사람은 이것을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기도 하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 속에는 우리가 친구들이 이제 말씀 코드를 통하여 공부한 내용보다 조금 더 짧은 내용이 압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의 핵심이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구절인 22절과 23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함께 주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듣고 그 메시지를 붙잡고 이번 한 주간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드온에게 한 가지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드온이 그들의 왕이 되어서 그들을 다스려달라는 그 요청이었습니다. 우리의 기드온은 다행히게도 이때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스리실 것이며 자신과 자신의 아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앞에 보이는 사람, 즉 바로 눈앞에 보이는 그 대상에게 의존하고 의지하고자 했던 것이라면 기드온은 눈앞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미디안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신 그 너머의 하나님을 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바울나무 여러분, 사람은 연약합니다. 연약하기에 눈앞에 보이는 것에 집중합니다. 흔히 원인과 결과를 따지고자 하는 모습에서 우리는 그런 부분을 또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언가가 원인이 있으면 무언가가 결과가 있는 것이다. 특히 사람들은 이 결과에 집중하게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시험 공부를 했더라도 시험 당일날에 실수하여 문제를 더 틀려버리면 그 시험 결과가 내 결과가 되고 내 노력과 모든 그 기간들을, 내가 시험을 준비했던 그 기간들을 대표하고 증명해버리는 그런 결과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사람은 그 결과, 즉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는 대상에 집착하게 되어 있고 그것을 보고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친구가 중학교 3학년 때까지는 신나게 놀았다가 고등학교 3년간 정신을 바짝 차려서 서울대에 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은 그 친구가 중학교 3년 때까지 놀았던 것을 생각하실 겁니까? 아니면 그 친구가 서울대에 들어갔다는 것을 생각할 겁니까? 네, 많은 친구들이 아마 그 친구가 서울대에 들어갔다라는 거에 더 포인트를 맞출 것 같아요. 우리가 사는 삶은 사실 이러한 기적과도 같은 일들이 우리 삶 안에 곳곳이 들어있습니다. 그 안에 쏙쏙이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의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무언가가, 우리가 늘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그 무언가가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연약하여 눈에 보이는 것에서 그 이유와 그 결과를 찾기 때문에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섭리는 놓치기가 쉽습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인들은 그 너머의 것을 바라보는 눈을 키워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의 눈인데요. 믿음의 눈이 있을 때 나에게 일어난 이 일이 인간의 힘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계획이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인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우 연약하고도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연약함 또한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어떠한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원인과 결과에만 집중하지 마십시오.
나에게 어떠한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그것의 결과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이 있게 하신 그 너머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이자 은혜임을 기억하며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갈 때 그 너머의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지 못하였던 그 너머의 것, 즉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바울나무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이제 한 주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들고 살아갈 때 나의 일상 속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기적들을, 하나님의 사랑들을 찾아가는 한 주간을 보내십시오. 그리하였을 때 이 코로나 시기 가운데서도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역사하시고 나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의 삶 속에 풍성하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공부할 때 또는 학원에 갈 때, 집에 있을 때 또는 직장에 가거나 아니면 취업을 준비하거나 공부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이번 한 주간 이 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건강하게 잘 지내는 우리 모든 바울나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또다시 연장되었는데요. 친구들 그리고 지기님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또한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것에도 최선을 다하셔서 말씀 코드 꼭 함께 참여해주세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자라나야지 이 시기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멀리하지 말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 능력을 체험하고 경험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